비가 쏟아지는 저녁 청주의 한 음식점. 궂은 날씨에도 매장 안은 이미 만석인데요. 도대체 어떤 매력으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걸까요? 그때 등장한 한 접시 음식, 바로 남녀노소에게 사랑받는 치킨입니다.
진짜 치킨이 바삭하고 아주 맛이 끝내줍니다.
요즘에 치킨값 장난 아니잖아요. 치킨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저렴한 데다가 엄청 맛있어서.
잠깐, 치킨 한 마리가 12,400원? 치킨값이 2만 원 훌쩍 넘는 요즘 시대에 믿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그 비결의 중심엔 바로 꾼이 있었지요.
폐점이 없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어요. 점주님도 손님도 모두 행복한 그런 치킨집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옛날 치킨 호프의 정겨운 감성에 요즘 트렌드를 더했다는 이것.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치킨집의 진짜 성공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
맛과 진심으로 손님을 대합니다. 그게 성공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충청북도 청주의 한 치킨집. 25평 규모의 넓은 매장이 저녁이면 늘 가득 찬다는데요. 배달이 대세라는 요즘 홀 매장이 이렇게 북적이는 이유 과연 무엇일까요?
옛날 치킨집 감성 아시죠? 정겹고 매일매일 들리고 싶은 그런 사랑방 같은 곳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학생부터 직장인, 게다가 가족 단위 손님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손님들에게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이곳.
아, 여기 치킨이 저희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집에 갈 때도 회식하고 꼭 포장해서 가요.
퇴근하고서 직장 동료들하고 치맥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옛날 저희 어렸을 때 호프집 분위기가 나고요. 그리고 너무 깔끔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배달 치킨 한 마리가 2만 원을 훌쩍 넘어 3만 원을 바라보고 있다는 요즘, 이곳 통닭이 보여주는 놀라운 가격. 게다가 시중의 치킨 한 마리 가격에 여기선 세트 메뉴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캬, 푸짐합니다. 푸짐해.
비결은 간단합니다. 원래 치킨집이 대부분 배달 위주인데 저희는 홀과 포장 위주로 하기 때문에 저희는 마진을 손님들에게 고스란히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배달에 쓰이던 비용을 절약해 가격을 낮춘 역발상. 덕분에 더 많은 손님이 찾아오고 수익도 늘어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맛있고 또 저렴하고 포장도 자주 해가고요.
진짜 좀 깜짝 놀라서 가격 보고선 가격이 잘못돼 있나 진짜 싶을 정도로 너무 저렴해서.
분위기나 가격도 중요한데 결국 맛이 중요해요.
그렇다면 맛에는 어떤 비결이 있을지. 우선 닭은 전문 공장에서 미리 염지해 신선한 상태로 공급하고, 매장에서는 꼬리와 내장을 한 번 더 꼼꼼하게 제거하는데요. 이 작업이 잡내를 없애는 핵심 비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 과정을 꼭 거칩니다. 이게 작은 미세한 차이인데 이게 큰 맛의 차이가 나중에 나요.
그리고 여기 오랜 연구 끝에 개발했다는 특제 튀김옷이 등장했습니다. 캬, 윤기 봐라.
더 바삭하고 느끼함을 덜기 위해서 연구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기름을 덜 먹는 배합을 저희가 찾았습니다.
드디어 치킨을 튀길 시간입니다. 이때 온도를 정확히 맞추는 것이 마지막 맛의 비법이지요.
처음에는 온도를 잘 못 맞춰서 타거나 덜 익거나 수많은 그 과정을 거쳤어요. 지금은 이제 최적의 온도와 시간을 찾았습니다.
초벌을 하는 거예요?
저희는 초벌을 절대 안 합니다. 초벌을 하면 육즙이 빠지고 맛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는 주문 즉시 바로 튀겨냅니다.
주문 직후 10분 동안 튀겨내면 드디어 완성된 황금빛 치킨. 겉은 바삭한 식감, 속은 육즙이 살아있는 촉촉한 모습이지요. 아, 맛있겠다.
정말 바삭해요, 껍질이. 살 속에 촉촉하게 이 육즙이 막 줄줄 흘러요.
바삭바삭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꾼이 손님들을 위해 직접 개발했다는 또 한 가지 인기 메뉴입니다. 바로 바로 매콤달콤한 국물 떡볶이.
떡볶이 소스도 여러 공장 돌아다니면서 술안주로 딱인 깔끔한 맛을 찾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
바삭한 치킨과 떡볶이 환상조합, 이름하여 치떡 세트는 이곳의 초인기 메뉴라고 합니다.
떡볶이가 특히 맛있는데 떡볶이나 치킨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그 시절 호프집을 추억하게 만드는 골뱅이 소면과 어묵탕까지 손님들을 매혹하는 화려한 한상.
제가 식품 제조 공장만 17년 하면서 최적의 맛을 다 찾아냈습니다. 이 맛은 특별한 맛입니다.
밤이 깊어지면 매장 분위기도 더욱 무르익어가고요.
흑맥주다. 와.
나는 흑. 우와. 나는 흑.
치킨집에서 빠질 수 없는 맥주 등장. 이곳에선 특히 수제 맥주가 인기랍니다.
브루마스터가 만든 수제 맥주예요. 지역 로컬 업체와 협력하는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수제 맥주를 일반 가격에 드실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시원하고 향긋한 수제 맥주와 갓 튀겨낸 바삭한 치킨의 조합으로 쌓여있던 일상의 피로를 날려버리는 사람들.
저녁을 왜요?
근데 수제 맥주가 가격도 엄청 합리적인데 깊은 맛이 있어서 아주 좋은 맥주거든요.
웨이팅이 옛날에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소문 나가지고 웨이팅이 진짜 많아졌어요.
갈수록 커지는 인기 더욱 분주해지는 주방. 유독 열정적으로 일하는 이가 있습니다.
통닭 나왔어요. 치떡 세트 나왔어요. 월에 한 3천만 원 정도 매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일은 바쁜데 그래도 본사에서 이렇게 지원도 많이 해주고 하니까는 돈 버는 재미도 있고 일도 쉽고 하니까.
틈틈이 매장 운영 노하우와 외식업 철학까지 아낌없이 전수하는 우리의 꾼. 그 열정 덕분인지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매장이 전국적으로 늘고 있었습니다.
폐점 없는 점포를 만드는 게 제일 목표입니다.
배달 전성시대에 매일같이 만석을 이루는 특별한 치킨집. 그 성공의 비결은 맛에 대한 자부심과 손님을 향한 진심에 있었습니다.
없어졌어, 치킨이. 치킨이 입안에 딱 없어졌어. 와.
바삭한 치킨 최고!
가성비 좋은 치킨에 상생의 철학을 담아 모두가 행복한 치킨집을 꿈꾸는 허진영 대표. 꾼의 맛있는 도전은 오늘도 계속된다.
저희 치킨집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게 하는 게 제 목표고요. 그래서 오래도록 사랑받는 그런 브랜드로 기억되고 싶습니다.